남가주 한국학원이 한국 정부의 분규단체 지정 대상에서 해제됐습니다. 엘에이 총영사관은 지난 삼 일 남가주 한국학원 사태가 마무리되면서 분규단체 지정이 공식 해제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남가주 한국학원 사태가 발생한 지 삼 년여 만의 일입니다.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회는 윌셔 사립초등학교 폐교 이후 건물 활용 방안을 두고 한인 커뮤니티와 갈등을 빚어왔습니다. 한인 커뮤니티는 비상대책위원회를 가동해 정상화를 추진해왔는데 이후 기존 이사회 임원과 한인 커뮤니티 측 이사 등 열한 명의 이사를 둔 신임 이사회를 구성해 분규단체에서 해제될 수 있었습니다. 엘에이 총영사관은 분규단체 해지를 공표함과 동시에 학원의 발전을 위한 모임을 관저에서 개최했습니다. 엘에이 총영사관은 남가주 한국학원의 새 출발을 지지함과 동시에 차세대 뿌리교육을 위한 소중한 교육 자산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